아, 여기가 지금 태안군입니다. 태안군, 예, 보시면 소원면, 그 다음에 근흥면이 있죠. 근흥면. 예, 소원면은 여기 이제 만리포 해수욕장이 있고요. 어, 어은돌 해수욕장이 있어요. 예, 어은돌 해수욕장 옆에 지금 또 파도리 해수욕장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위치가 여기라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에 있는데 이쪽에 해식동굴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바닷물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볼 만합니다. 예, 여기 이제 정산포항도 상당히 경치가 좋죠. 여기 근흥면 끝자락에 정산포항도 괜찮습니다. 예, 여기 안흥항까지 길어놨네요. 안흥항까지. 예, 통개항에 가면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아쉽죠? 예, 그러면 파도리 해수욕장에 왔으니까 바닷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파도리 해수욕장이잖아요. 파도리 해수욕장. 여기 있는 게 이제 파파야 카페입니다. 여기 있는 게 파파야 카페고, 저쪽에 있는 게 이제 커피 인텐션인가 커피 인테리어인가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물이 지금 쭉 나가 가지고 들어오고 있는데, 저쪽에 보면 예, 해식동굴이 있습니다. 저쪽이 예, 어은돌 해수욕장이죠. 예, 그러면 그쪽으로 한번 가봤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여기 해루질 진짜 엄청 많이 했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다 해변으로 한번 가봅시다. 왔죠? 아, 물 비린내 확 납니다. 물 비린내 확 나고 있어요. 예. 여기 이제 보면 이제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게 해식동굴은 상당히 이제 바위가 노화되고 오래돼 가지고 잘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해식동굴은 낙석의 위험이 있으니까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닷물 들어오면은 고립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두 점에 유의하셔 가지고, 예, 여기 충남 태안, 예, 소원면에, 예, 파도리 해수욕장에 있는 뭐 해식동굴이라든지 이런 음, 기암 괴석들 구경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해식동굴 앞이거든요. 여기 예, 파도리 해수욕장 해식동굴 앞인데요. 이렇게 여기 보면 상당히 이 저기 뭐죠, 갯바위들이 금방 무너질 수 있어요. 이게 왜냐면 바람과 예, 그다음에 바닷물 짠물에 이게 침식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서 이제 네티즌들이 이제 사진을 찍는 거죠. 예, 저기 이제 떨어질 수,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변산에 가면, 채석강에 가면 예, 여기 어느 한도까지는 못 들어가게끔 빨간 줄로 이제 쳐놨는데 여기 태안군은 아직 그런 거 쳐놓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네티즌들이 자주 찍는 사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갯바위에 들어가서 바닷물이 조금 전까지만도 차 있는 모습이죠. 예. 바닷물이 지금 차 있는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뒤를 돌아서 이제 바다를 보는 거죠. 이렇게. 예. 이런 모습이죠. 네. 파도 소리 나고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밖을 보고 있는 겁니다. 파도리 해수욕장에, 네, 저기 지금 돌이 떨어지려고 하고 있죠. 상당히 위험하죠, 지금. 예, 돌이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닷물 들어오기 전에 고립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낙석이 떨어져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저거 지금 상당히 위험하죠. 떨어지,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옆에 또 있어요. 이렇게 작은, 네, 작은 거 이렇게 있어요. 해식동굴이. 해식동굴은 또 저기 아주 유명한 데가 장고항에 가면 있어요. 당진 장고항이나 왜목마을. 예, 여기도 사진 찍기 어느 정도 괜찮죠. 예, 여기도 보면 지금 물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예, 이렇게 저기 사람이 나오죠. 예, 이렇게 저쪽에 바위까지요. 네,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닷물이 많이 빠져서 이렇게 보이는데 바닷물이 다 여기까지 차거든요, 사실. 여기 제가 해루질 진짜 상당히 많이 다녔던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예, 그때는 이제 바다 수산물도 많이 나왔었는데 대도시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채취해 가더라고요. 예, 그럼 저쪽에 가장 큰 해식동굴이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파도리 해수욕장 오시면 기암괴석들이 상당히 많고 그 기암괴석의 높낮이가 예, 높고 깊기 때문에 바닷물이 들어오면 완전히 고립됩니다. 그래서 바닷물 들어오시기 전에 다 예, 육지로 나오셔야 되는데, 저기 보면 독살도 하나 생겼죠. 독살이라고 하는 거는 바닷물이 들어오면 물이 갇히고 고기도 갇히는데, 바닷물이 나갈 때 물은 다 빠져나가고, 예, 물고기는 갇히는, 그래서 저렇게 지금, 예, 와서 장화를 신고 지금 낮에 해루질을 하시는 거죠. 예, 이렇게 당기면, 예, 독살처럼 형성된 해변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저렇게, 예, 물이, 물막이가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처럼 되어 있는데, 저긴 사람이 이렇게 돌을 갖다가 해서 막아 놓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서 우측으로가, 예, 어은돌 해수욕장입니다. 어은돌 해수욕장. 예, 어은돌 해수욕장이고, 여기가 이제 파도리. 예, 여기 예전에 참 그 뭐죠? 그 해루질 상당히 많이 해로 왔었거든요. 예. 지금은 옛날에 수산물들이 많이 그 자연적으로 많이 자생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다 채취해 가지고 거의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상으로 음, 태안군, 예, 소원면 파도리해수욕장 앞에, 예, 해식동굴 앞에서 한번 전해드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파도리 해수욕장의 해식동굴 바로 옆에 평탄바위, 버티컬 수직바위, 수직 갯바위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주 딱 뭔가 칼로 잘라 놓은 듯한 수평으로 자르고, 예, 수직으로 자르고, 예, 그리고 그 옆에 오밀조밀한, 예, 해식동굴이 쭉 이렇게 동굴이 있습니다. 해식동굴. 여기가 지금, 예, 태안군, 예, 소원면, 예, 파도리해수욕장 해변 갯바위, 예, 독살, 예, 같은 게 형성이 된 물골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쪽이 어은돌 해수욕장, 여기가 유명한, 예, 바로, 예, 파도리해수욕장 해변 해식동굴 코스입니다. 동굴이 세 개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